이번에는 화장실에 신이 있잖아요.
네. 네.
측간, 측간신으로 알고 있는데, 아무튼 화장실에 어떤 물건을 두면 뭐 좀 좋아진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거든요.
네. 네. 네.
어떤 물건을 둬야 돼요?
네. 알려드리겠습니다. 비누인데요. 비누를 하얀 비누, 노란 비누, 빨간 비누. 될 수 있으면 화장실에 색깔 있는 비누를 놓으세요. 그리고 뭐 샴푸 같은 것도 투명한 데다가 붉은 계열을 담아놓고 쓰셔도 되고요. 그리고 화장실을, 그리고 여러분 어떻게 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어떻게 문을 열고 물을 내리시나요? 닫고 문을 열으시나요?
저는 열고 그냥 물 내리는데.
아, 안 됩니다. 그러면 돈이 새나갑니다.
아.
뚜껑을 닫고 물을 내리세요. 왜 그러냐? 금전이 그게 열고 분적하면 금전이 새나갈 것이고요. 뚜껑을 닫고 누르시면 금전이 쌓이는 금전입니다. 그러니 그거를 그렇게 하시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어, 요만한 사기 그릇에다가 소금을 담아 놓으세요. 소금을 담아 놓으시면 안 좋은 거, 좋은 거, 안 좋은 거 다 빨아들입니다. 빨아, 빨아들이시니 요거를 일주일에 한 번씩 갈아주세요. 어떻게? 그리고 뜨거운 물로 소금을 녹이시고 그리고 버리셔야 됩니다. 버리시고 또 새 온기를 소금을 받아서 또 화장실에 놓고요. 요거 조그만 사기 그릇 있죠? 손만큼 사기 그릇을 거기다 소금을 담으셔서, 그리고 이제 일주일이 됐다 그랬을 때는 뜨거운 물로 녹이셔서 하수도에다 버리십니다. 그러면 안 좋은 거, 안 좋은 거 집안에 우한, 근심 싹 그게 정화를 시키면서 빠져나가는 겁니다. 그러니 그걸 한번 해보세요. 화장실에. 그러면 이 집안의 화장실에 붉은 게, 노란 거, 하얀 거, 빨간 거, 고는 비누를 찾아서 놓으시고 그리고 좋은 길을 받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특히 구독자 여러분, 화장실에 뚜껑을 닫고 문을, 물을 내리십시오. 그러면 금전이 안 빠져나갑니다. 그러니 그, 왜 그러냐면 화장실 물 저기면 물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싹 내려가고 이렇게 빠져나가잖아요. 그게 안 좋은 겁니다. 그러니 뚜껑을 닫고 내리십시오. 그러면 금전이 안 빠져나가니까요. 알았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